항간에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주식 정리 들어갔다던데?
이 회사 나한테 넘겨준다는 거.
회사 주인이 선우인 것도 알겠구나. 제 주인이 왔으니 돌려주는 게 좋겠구나.
회장님 속을 누가 아니. 회장님 덕분입니다.
넌 절대 은혜를 잊어버릴 아이는 아니야.
쉽게 뺏길 것 같았으면 시작도 안 했어. 회장님 잘못했습니다. 회장님, 회사는 제 분신 같은 겁니다. 회장님 뜻 거두어 주십시오.
세린아, 그 무릎 꿇는 거 안 좋아 보인다. 일어나라. 아주 끔찍한 짓을 했구나. 나야 얼마 안 있으면 죽을 목숨이지만 둘이서 불구덩이 들어가서 네가 얻는 게 뭔데? 꿩이 숨을 땐 말이다. 지머리만 처박는다. 저만 숨으면 저놈은 못 보겠지 하고. 세린아, 너만 안 보이면 되는 거냐?